오늘 어디 가요?
오늘 감악산 무장애 나눔길을 갑니다.
무장애 나눔 길 갑니까? 감악산 무장애 나눔 길 한번 가봐. 여기가 무장애 나눔 길입니다. 출발! <laughs> 야, 솔숲이 아름답구나. 공사 다 해놨는가?
공사 끝났어요.
완전히 다 해놨습니까? 감악산까지 아무나 갈 수 있는 무장애 나눔길. 아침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다가 보면은 눈에 멋진 풍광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부터.
어?
자작나무.
자작나무도 있습니다. 아, 길 가다 벤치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냥 언제든지 앉아서 쉬면 됩니다. 별빛 언덕에 풍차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맞지?
자, 여기 가면은 view가 나타납니다. 감악산의 민낯을 보게 될 것입니다. 와우,
와야 되는데 그래. 거기서 그러고 아이고, 내가 답답해서 진짜 한 시간을 거기서 그러고 있어요.
와우. <laughs> 안녕. 자,
속속 속속.
아,
올라가 찍어야 되는 건데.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침에 여기부터 먼저 와야 되는데 그렇게 됐네요. 아, 와, 이거 뭐 바다.
이렇게 멋진 데를 놔두고 거기서 그러고 있어요.
이야, 장관, 장관. 저 산이 무슨 산이야, 저 앞에.
그렇게 다녀도 모르겠습니다. 이야, 장관 장관. 별바람 언덕에서 바라본 감악산 무장의 길. 와, 너무너무 이쁩니다. 저 탑 있는 데가 감악산 정상인데 지금은 거창군에서 무장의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이고, 여기가 지리산 전망대로구나. 아, 지리산 전망대야. 지리산이 다 보여. 왼쪽에 마녀봉, 만대산, 민덕산, 밑대산은 제일, 제일 멀리 보이는 게 천왕봉인가 봐.
저쪽에 저 제일 멀리 보이는 게 저게 지리산이야. 응.
제일 멀리 보이는 게 천왕봉입니다.
음. 그 햇빛이 여기 완전히 완전히
아, 가봅시다. 가봅시다.
저기 한번 봐봐. 여기 여기가 얼마나 이쁘나 지금 완전히.
그렇네요.
이쪽에 봐봐.
아,
아이고 좀 저하고.
땡기 봅시다. 음, 가보겠습니다.
네, 폭포 물 떨어지는 거. 가까워.
아, 아침에 오면 너무너무 아름다운 길입니다. 바닥에 미끄럼 방지까지 싹 다 해놔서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감악산 무장의 길 가고 있습니다. 자연을 그대로 살린 길을 조성해 놨습니다. 이야, 이 길도 멋있네.
무장애, 장애가 없는 <laughs> 옛날에 감악산 올라와 <clears throat> 감악산 오르려면 한 세 시간 동안 밑에서 힘겹게 올라왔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어놨습니다. 자, 또 조망터가 나타났습니다. 합천호 전망대가 보입니다. 야, 합천 황매산이 저 앞에 보이네. 합천호 전망대. 아,
응.
아,
그러니까 지리산이 보이네. 저기 끝에 저긴가.
가봅시다. 감악산 다 와갑니다. 정상 다 와가니까 이렇게 해놨습니다. 감악산 정상 가는 쪽이고, 여기는 데크 돌아가는 데가, 아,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직진해 가지고 왼쪽으로 가야 감악산, 아, 요, 요, 요 올라가도록 해놨네. 저 조망대야. 가야산 전망대가 나옵니다. 와, 이거 뭐 합천호 전망대. 우, 아침에 거창 시가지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아,
이거 벗어 다니시는 많이 벗으셨나?
우, 많이 벗겨졌어. 뭐야? 동산에 오르니 노나라가 작음을 알겠고 태산에 오르니 천하가 작음을 알겠다. 그러므로 바다를 본 사람은 물을 말하기 어려워하고 성인의 문화에서 논의하는 사람은 말하기를 어려워한다.
사랑하는 강사장.
응. 어.
이래 가야산 보면 돼. 어이, 저기, 저기, 저거다. 어? 여보.
금원 기백산 저쪽이고.
어? 저 앞에 저거 탑 있는 거.
오, 오도산.
오도산이야.
미녀봉.
어, 그렇네. 앞에 저게, 그 창 내나 그거고, 와이 출렁다리 앞에.
저 앞에 꼬불꼬불한 게 저기 가야산이고, 가야산이고,
어, 꼬불꼬불한 게 가야산이야?
저기 끄적끄적한 게 가야산이고, 그 저기 옆에 저, 저, 저 불쑥 올라온 게 저기가 수도산 단지봉 그 옆에 좋다니까.
어, 어, 김천 수도산 단지봉.
대덕산. 아, 저기가 대덕산이구나. 저 멀리 보이는 데가 대덕산. 그 다음에 이쪽에 여기가 덕유산.
아, 덕유산.
멀리 보이는 데가 덕유산.
그렇네. 수봉 보이네.
금원산이고, 저 멀리 금원산.
자, 아침에 소감을 한 말씀 해보시죠.
운해를 보세요. 마음을 내려놓게 됩니다. 멋집니다.
별빛 언덕이라고 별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정상으로 가봐야죠. 아, 진짜
예, 조망이 끝내주는 거다.
이거 뭐 아침, 아침 햇살 타고, 아, 섬입니다, 섬. 아, 진짜, 진짜 덕유산이 다 보이네. 음, 무당의 길, 와, 길다 길어. 감악산 정상 사백사십 미터.
나는 옆에 고사장 있잖아.
어, 그쪽으로 돌아오는구나. 그렇네요. 와, 무장의 길. 완전히 한 바퀴 도는데,
말을 안 돌아.
산을 한 바퀴 돌아요.
여기는 덕유산 전망.
덕유산 전망대. 아,
옆에 저기가 삼봉산. 당항재. 덕유산. 저 건너 저기가 덕유산. 금원산은 요 맞네가.
검은길, 남덕유산,
앞에 허연 돌 있는 거 이게 금원산이야.
검은산, 미백산.
왼쪽에 저기
그 뒤에 조금 보이는 게 구름 저쪽으로 있는 게 뾰족하게 올라와 있는 게 저기 남덕유산.
그런가 봐.
그 다음에 여기 꼬불꼬불한 거 저 뒤에 있는 거 황석산.
그렇네요.
그러니까 나무, 이 황금
금왕산, 황석산 다 있네. 자, 갑시다.
대봉산. 대봉산. 아, 저 탑 있는데 저기가 대봉산이구나. 저, 저, 이렇게 조금 조금 올라와 있는 거 그게 있는 거.
아, 저 옆에.
저게 대봉산이구나. 응, 태극. 그 앞에 거는 백운산이고.
어, 그래요. 독자들이 다 알겠나? 자, 우리는 돌아서
저기 한번 봐봐요.
아, 아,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감악산으로 올라갑니다. 이제 무장의 길은 끝나고요. 산길로 접어듭니다. 아, 무장의 길 끝내고 산길로 가겠습니다. 감악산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야, 정상 다 왔습니다. 아, 아, 정상. 감악산 정자가 나타났습니다. 아, 아, 옛날에는 명산에서 진짜 세 시간 막 걸려 올라온대. 야, 자, 레나 길이 좋아서 세 시간이 뭡니까? 그냥 한 시간 안쪽으로 올라옵니다.
화이팅! 소감 도착. 자, 정자에서 한번 겨울에 눈 왔을 때 왔을 때 하고는 풍경이 완전히 다릅니다. 야, 나타났습니다. 야, 또 한번 운해를 보게 됩니다. 이것이 거창한 거창의
감악산은, 감악산 데크 무장의 길은 아침에 일찍 올라오시면
어, 어,
운해에 취해서 너무너무 좋고, 여기 물맞이길이라 해놨는데 그 뜻을 알겠어요. 보면 전부 다 운해만 보고 호수 보고, 그리고 경남에 있는 명산들이 한눈에 다 보여요.
물맞이길,
전망대가 지리산, 가야산, 덕유산 전망대들이, 어, 아니 전망대가 세 군데가 있는데 거기서 싹 다
지리산, 뭐 황매산, 뭐 천왕봉 할 것 없이 싹 다 보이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거창 시가지가 보입니다. 운해 속에서 빠져나올 듯 합니다. 자, 오늘 산사랑 묵선 들어보는, 아, 오늘 거창한 거창 감악산에서 무장의 길을 탐방하면서 감악산 정상까지 왔다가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름답고. 자, 송신소도 있습니다. 송신소도 있고, 명산안수사로 가고,
사진 하나 찍고
사진 찍어줄래요? 자, 사진 하나 찍읍시다.
역광인데요.
괜찮아요.
이쪽에 오든지 이쪽에 가든지.
자, 자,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좋아. 내라, 꺼내. 보였어.
화이팅! 산사랑 묵선 들어옵니다. 고맙습니다.